먼 훗날 그 백성현이가 그 일부의 반대를 무릅쓰고 그 완성된 그 국방산업이 드디어 우리 논산의 미래가 되었구나. 대한민국의 희망이 되었구나. 그런 박수칠 날을 기대하면서 저는 조금도 뒷걸음치지 않고 당당하게 바로 애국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전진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특히 호국 보훈의 달 6월을 맞이해서 바로 국가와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지켜낼 바로 세계 최고의 무기가 우리 논산에서 만들어질 수 있다고 하는 이 자부심에 저는 가슴이 뜁니다. 여러분도 저와 똑같은 생각이시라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 연무대 일원에 약 87만 7만 평의 바로 비무기 체계의 산단이 이미 다 국토부 승인이 다 끝났습니다. 보통 환경 영향평가를 받으려면 한 3년 이상씩 걸리는데 1년여 만에 끝냈더니 LH가 이렇게 빨리 끝낼 줄 모르고 준비가 안 되어 있어요. 공사에 들어가고 보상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아주 전광석화처럼 가장 신속하고 빠르게 혁신적 행정을 통해서 논산에 이렇게 크게 변화되는 사실을 지금 LH에 있는 그분들도 모르고 계셨더라 이겁니다. 이렇게 빨리 될 줄 몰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23일 날 그 높은 분을 만나서 빨리 보상이 들어가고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지금 단판을 질 예정입니다.